아, 재밌어요?
다 듣고 있었어요.
아, 우리 탈출했다, 탈출했네.
왜 엔딩이야?
어? 뭐야, 지상으로 올라온 거 아니?
그런 거 같은데요?
어? 잠만.
근데 형님
잠만. 좀 건물이 많이 높지 않아요?
여기 약간 쎄한데? <laughs>
건물이 좀 많이 높지 않아요? 자리가 유일하게 있길래.
형, 이거 봐요, 이거 봐요.
뭐야. 뭔데, 뭔데?
여기 TV 나와.
어? 어?
여기, 여기.
여긴 TV가 나와? 어?
오!
오?
이거 기억해야 돼요.
5, 5, 5, 5, 5, 5, 5. 죽어도 기억해?
이제 가죠. 오, 형님 여기 3.
어? 어? 3? 5, 3? 책상.
여기도 있다.
어디, 어디?
536.
536? 색깔 뭐야?
네.
보라?
핑크?
핑크? 536?
아, 보라요?
536? 몰라, 핑크인지 몰랐어. 536?
오케이, 오케이. 와, 씨, 이거 뭐야?
어? 가볼까?
네, 가보죠.
김복도는 뭔가 있다는 거다.
아, 인정. 아, 여기가 탈출구인가? 혹시?
그런가? 나중에 뭔가 여기서 추격전 만드는 거 아니야 또? <laughs> 어?
아, 맞네.
어? 잠깐만.
비 멈춘다, 여기.
어차피 하나밖에 안 남았잖아.
그쵸? 하나씩 해볼래요?
<laughs> 어?
여기 색깔도 나와있네.
아, 색깔 기억해놨네. 4, 5, 6,
어?
3, 1, 5, 6, 3, 2, 6.
아, 여기 핑크색 아니에요, 형님?
어?
어?
난 천재야. 어?
인정.
전원 끄기. 이거 끄면 되나? 어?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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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
어. 다시 켜, 다시 켜. <laughs> 다시 봐. 이제 뭔가 시작했나 보다.
아, 돌아가야 되나 봐.
잠깐만, 심장 소리 뭐야?
그니까 저도.
잠깐만.
화장 써줘요.
어? 어? 뭐야?
해킹당했어요, 형님, 저.
뭐야, 나 해킹 당함. 내 컴퓨터 모임. 야!
뭐야, 이거. <laughs> 어디에, 뭐야?
랜섬웨어다! 어! 나이스! 어! 나이스가 아닌데?
뭐야, 여기? 나 여기 알아요, 형님.
어딘데요?
여기 그 유튜브에서 봤거든요.
아, 유튜브에서 봤어?
뱀 나오고 막 그런 곳 아니에요?
어, 잠깐만, 나 물속에서는 좀 약한데? 왜?
뭐 아까 싹 지나갔지 않아요? 아닌가? 잘못 본 거일 수도 있어요.
물결 아니야, 물결?
아, 그런가 보다.
왜 초반부터 그렇게 겁을 주지?
죄송해요. 아니, 자꾸 뭔가 지나간 것 같아. 아닌가?
아이, 물, 물, 물.
형님, 왼쪽, 아, 직진 가실 거임? 오케이.
거기서 뭐 나온 것 같으니까 난 일로 갈래. <laughs>
아.
힐링된당.
여기 뭐야?
어, 뭐야?
내부 같다, 여기는?
어? 여기 갑자기 물 차오르는 거 아니야?
약간 그럴 것 같아요.
그러니까 저 위로 도망치는 거 아니야?
<laughs> 형님, 영화 많이 보셨는데.
그러니까. <laughs> 아, 자꾸 물소리 나니까 무서워.
<laughs> 아, 여기다.
여기?
겁나 깜깜한데요?
잠깐만.
왜요?
앞장서 보세요.
오케이, 오케이, 형님.
<laughs> 오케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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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케이.
딱 봐요. 아우의 용맹한 모습.
뭐야.
형님 앞장서요. <laughs>
<laughs> 출구네.
아, 맞네.
그러네. 뭐야, 얼마나 높이 올라갈 생각이지? 갑자기 이랬는데
저희 어떤 지하에 있던 거죠?
그러니까 이러는데 개 뜬금없이 천국 가는 거 아니야?
어, 문이다.
어? 됐다.
어, 됐다.
열렸다, 열렸다. 오호. 잠깐만. 어? 잠만.
어, 뭐야, 끝내기가 있는데요, 형님?
아, 여기가 이제 챕터 끝. 다음 챕터로 넘어가나 보다. 이게 끝이 아닌가 보다, 씨.
갈까요, 형님?
다시요.
오케이.
아, 뭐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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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야.
아, 나 진짜.
아, 나 진짜 이런 거 싫어해. 달려, 달려.
아, 형님, 저랑 같이 가요, 저랑 같이 가요.
일단 달려. 일단 달려.
같이 가요.
일단 달려, 일단 달려. 몰라, 일단 달려.
같이 가요, 같이 가요.
일단 존나 달려.
오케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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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케이. 어, 뭐야.
어?
어, 뭐야, 왜 빨라.
와! 막탄길이야. 어? 한다님? 어디 갔어, 이 사람? 뭐야? 벌써 죽었어? 어? 아니, keycard. 어? 하, 씨발. 운빨 지렸다. 어머, 씨발. 끝이 아니야? 퍼킹 런! 어머, 여기 길이 아니야? 어머, 선생님 안녕하세요. 와! 샀어?
하나 찾았어요.
샀어, 샀어?
오케이, 아, 없어요, 없어요.
아니, 없었어?
어, 찾았다, 찾았다.
샀어, 샀어?
어디 가야 돼요, 어디 가야 돼요?
그거, 일로, 일로, 일로. 이거 열자마자 저거 문 열려 괴물 나온다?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존나 뛰어, 존나 뛰어.
Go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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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go.
씨발, 근데 이거 길 찾기 모르겠어.
<laughs>
앞일까? 앞이겠지?
아, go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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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go.
몰라, 씨발, 이쪽아. 씨발, 갑자기 테이즈런을 하네. 왼쪽인가? 왼쪽이다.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으아!
아, 뒤에 또 왔어.
온다, 온다.
존나 가까워.
어.
몰라, 이쪽일 거야. 아니면 뒤지는 겨. 야, 아니야, 좆됐다. 자, 야, 자. <laughs>
형님 내가.
안녕, 잘 있어.
여기 뭐야? 또 끝이 아니라고. <laughs> 잠깐만. 아니지. 끝에 도달했습니다. 어, 뭐야, 끝난 거야? 현재는 그러합니다? 뭐야, 씨발. 이게 뭔 말이야. 즐거움이 기다리고 있습니다. 설마 이거 다음 챕터 예고냐? 터졌다. <laughs> 이러면 다음에도 해야죠. <laughs>